시작하겠습니다. 남자 인물이고요.
피디님, 이 사람 저기 사주 넣기 전에 그 공수 안 뽑아도 이 사람은 일을 해도 일은 죽어라고 해. 근데 돈이 안 모였을 거야 아마. 이 사람 가난한 사람. 일은 하는데 가난한 사람. 유달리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은 좀 뭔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 계획 있게 쓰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누구를 도와줘, 도와주면서 살았던지. 이 사람은 자기 돈이 없어. 응. 지금 보니까 그래. 그리고 이분은 조심해야 될 게, 어, 이혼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결혼하셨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모르세요?
예.
이분 이혼수 있어요. 응. 이혼수 있고, 어, 그럴 것 같아요. 이혼수가 있고 결혼을 안 하셨다면, 어, 안 하셨어도 이분도 이혼을 한번 하셔야 되는 사주예요. 사주로는. 음. 근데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일까? 내가 볼 때는 여러 가지 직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멀티. 멀티 일을 하는 것 같고 참 다양한 팔색조인 것 같아. 좋은 팔색조는 아니야. 그러니까 다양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뭐 택배도 보이고, 그리고 뭐 좀 무슨 엔지니어 같은 것도 보이고, 뭐 집 날르는 게 많이 보여. 그리고 또 아무튼 좀 되게 불쌍한 사람이면 되게 뭘 해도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그 좀 안 된 사주. 어. 사주, 나는 사주를 공부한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 사주를 보다 보면 그냥 그 사람의 인생이 보여서 그렇게 사주를 물어보는 거지. 저한테 점사 보시는 분도 그래. 가끔 그래. 사주를 왜 물어보냐. 어. 아니, 동명이인이 있고 내가 점사 보기 전에 미리 청배 드려야 돼. 이러이러한 분이 점사 보신다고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못 믿으면 점 보러 오지 마세요. 예. 그거는 이제 사담이고, 어. 어쨌든 이분 그냥 제가 봤을 때 사주에서 느껴지는 사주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느낌, 주시는 느낌은, 신령님께서 주시는 느낌은 되게 많이 힘든 것 같아.
음,
지금도 윤택하지가 않아요. 응. 응, 맞다잖아. 윤택하지가 않아. 그리고 초상 난 지가 뭐 얼마 안 됐나 봐. 내가 볼 때는 여자 초상이 하나 있는 것 같아. 응. 그리고 이 사람 지금 형편이 되게 안 좋아요. 형편이 안 좋고 이 사람 구설 시비가 한번 따를 거야. 내가 볼 때는 분명히 구설 시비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어. 근데 어?
가수예요. 가수.
가수?
예.
나는 근데 왜 짐 싣고 다니는 게 보이지?
제가 틀렸나 봐요, 여러분. <laughs>
아, 그 이제 다른 일도 하시긴 합니다.
다른 일도 하세요?
예, 생계, 예,
내 멀티 같았어. 근데 이분 가수라고 하시는데 내가 볼 때는 그렇게 유명하신 분 아닌 것 같아.
네.
근데 기회가 찾아와도 자꾸 미끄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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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이야, 이분은. 어. 좀 그래. 그리고 어, 이분은 구설수 한번 따릅니다. 내년에. 내년에 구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나오는데요. 네. 그렇게 나오고 음, 똑같이 나오잖아. 분명히 구설수 따를 겁니다. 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뭐 누구라고 얘기해줘도 <laughs> 저 이지훈 씨도 모르는데 뭐 이분이 뭐 <laughs> 누군지 말씀해 주시면 당연히 모를 것 같고, 어, 제가 볼 때는 사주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데 어, 뭐 지금 뭐 반짝하나 봐. 어, 그런 것 같아. 지금 뭘 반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 볼까요? 뭔지 모르겠어. 음, 근데 그 자리 변동은 있겠다. 자리 변동은 있는데 그 자리 변동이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된다 그래. 뭔지 모르겠는데 자리 이동이 있어. 하던 일에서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뭔가 어, 뭔가는 성과는 있는데 크진 않아. 어. 그렇게까지 크진 않는 것 같은데 난 누굴 말하는지를 모르겠어요, 피디님.
음.
내가 지금 자꾸 헛다리 짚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분 모르겠어. 그냥 운은 안 좋아. 근데 내년에 되면은 잠깐 반짝은 할 거야.
어,
잠깐 반짝은 할 거야. 응, 반짝은 할 거고. 그리고 짧아. 반짝거림이 짧아요. 응, 그렇게 보여요. 제 눈에. 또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제가 또 아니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어. 다른 분들이 뭐 다 그렇다고 해도 내 점사는 내가 나 이렇게 나온데 어떻게 해. 이게 누구신데?
음, 가수 박지후,
박지후?
예, 이분도 이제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십니다.
어쨌든 뭐 이분 제가 볼 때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한 이 년은, 이 년 정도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어, 그래도 운은 약간의 운은 따르실 것 같아요. 예, 따르실 것 같은데, 어, 신은 항상 그러십니다. 칠십 퍼센트는 도와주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인간의 노력을 보신다고 하십니다. 예, 좋은 노력으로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바라면서 고생하신 거, 어, 조금이라도 조금, 음, 행복감으로 그리고 자존감을 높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